여기는 표고 원목 재배 현장입니다. 아직 비가 오질 않아서 좀 작습니다. 귀농을 해가지고 조그마한 야산이라든가 참나무, 원목이 좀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때 표고버섯 종균을 접종하고 재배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표고를 접종을 해서 일정 기간 이렇게 한쪽에 쌓아두면서 물도 주고 비도 맞히고 하면서 표고가 나기를 기다려야 하는데, 이게 그 과정이 한 1년 정도 걸립니다. 올 보통 2월에서 4월 사이에 표고버섯 원목에 접종을 하게 되는데, 이거를 한 가을경까지 이렇게 쌓아두었다가 이런 상태에서 세워두게 됩니다. 이런 상태로 약간의 그늘을 하게 되고, 지금 낙엽이 좀 쌓여 가지고 차광망이 좀 내려갔습니다만, 원목을 이렇게 쌓아두게 되면 여기서 비가 오면은 봄, 가을로 버섯이 많이 생산됩니다. 여기는 표고 원목을 한 5년 정도 지나면은 이렇게 거의 다 이제 수명이 다 되어 가지고
예, 다 늙어갖고.
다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봄철에 한번 땄기 때문에 또 비가 와줘야 되는데 비가 오질 않아서 제대로 된 걸 하나 찾기가 힘드네요.
자, 이게 5년째 돼서 다 따먹고, 와, 이건 뭐 이쁘긴 한데 너무 없네요. 너무 없어. 찾기 힘듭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작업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접종을 해 놔 가지고 한쪽에 쌓여 있는데, 이거를 한쪽에 쌓아 놓으면은 내년 봄에도 좀 나오지만 내년 가을에 많이 나올 수 있는 버섯 지금 원목 접종균 상태를 쌓아 놓은 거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걸 한쪽에 모아 가지고 차광망이나 비닐로 싸줬다가 가끔 비도 맞히고 하면 내년 가을에 많이 딸 수 있습니다.
있어 좋은 친구.
자,
자, 이렇게 꽂아갖고.
여기는 접종할 수 있는 균을 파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는 포천 표고버섯 종균 하는 데 있는데, 주문을 하시면은 접종을 어떻게 하는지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뒤로 넘겨볼까? 반대편에는 느타리버섯을 어떻게 재배하는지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원균을 토막을 치고 접종을 하고 균사 배양을 하고 땅에 묻어서 이제 물을 관리를 하게 되면은 버섯이 발생한다, 이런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표고와 느타리는 귀농하신 분들이 이렇게 연천 청산버섯농원에서 왔네요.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접종하는 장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짜가지고 나무 토막을 드릴로 뚫어야 되는데, 드릴로 뚫어 놓게 되면은 거기에다가 이렇게 요즘 앉아서 하기 힘드니까 구멍을 다 뚫어 놓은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구멍을 이렇게 드릴로 뚫어 놨습니다. 이게 몇 센치 뚫으신 거죠?
그게 잘 모르겠네.
<laughs> 잘 모르겠네.
<laughs>
왜 모를까? 한 2cm, 2.5cm. 이것은 뚫어 보시면 여기에 딱 맞게끔 됩니다. 이렇게 놓으시고 나무로 그냥 꾹꾹 눌러 주시면 여기 계시면 이것은 이 작업을 보통 2월부터 4월까지 하게 되는데, 원목은 11월부터 1월 사이에 잘라 가지고 조금 말라 둬야 됩니다.
이제 구멍 뚫은 놈 저기 갖다가 여기 드릴로 해야 되네.
자, 이거 다 하신 거예요? 뒤집어서 다른 거 새 거 한번 갖다 놔 보세요.
근데 구멍을 뚫어줘야 되는데 난 무거워서 못 뚫어.
구멍 못 뚫어요?
응.
자, 이제 드릴에다가 원목을 뚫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를 해놨습니다. 이야, 이게 장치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꾹꾹 눌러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거를 시연을 해야 되는데 누가 하시나? 아이고, 안 돼 있네. 자, 이 장치가 돼 있습니다. 이게 없으면은 드릴로 하시면 되는데 깊이, 드릴로 이렇게 뚫는데 쉽지가 않죠.
응.
자, 직접 하겠습니다.
응.
간단하죠?
응.
아, 사진이 잘 나오나 모르겠네.
내가 해봐.
돌려주세요. 좀 빨리 하겠습니다. 자, 돌려주세요. 자, 빨리 실제 영상입니다. 자, 돌려주세요.
주세요. 배속이 없이 그냥 하겠습니다. 자, 돌려주세요.
저쪽에
자, 꺼주세요. 이 핸드폰을 들고 찍으려는 게 힘드네.
그지?
예.
이거 하얀 딱거리가 있어야 된대.
엄청나게 빠르게 할 수 있는데, 이걸 종균을 많이 넣어주면 균 번식이 빠릅니다.
응. 응.
근데 조금 넣어주면 조금 늦긴 한데, 많이 넣어주면 좋긴 한데 좀 종균값이 들어가죠. 자, 한 바퀴 더 들으시고 다시 이렇게 꾹 꾹꾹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뭐 이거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다시 줄불로 해가지고 약간 지그재그로 하면 좋은데, 야, 지금 엄청 많이 넣네. 이 정도 안 넣어도 되는데, 그죠?
그러게.
이게 두꺼웠을 때 이렇게 많이 넣는데, 이게 좀 굵기가 얇은데도 그냥 오늘 많이 넣어버렸네.
맞아. 근데 이거, 응.
이거 어떡하나? 많이 넣는데, 예?
우리 이장님 막 넣을 때, 우리 이장님.
뭐 많이 넣으면 빨리 나오니까 좋죠.
<laughs>
많이 넣으면은 좋습니다. 좀 일이 많아서 그렇지, 예.
빨리빨리 끝내야지.
굵기에 비해서 조금 많이 넣고 있습니다. 에이, 뭐야 이게 좀 2월 달이나 4월 초까지는 끝냈어야 되는데 오늘은 조금 늦은 감이 있는데, 이게 온도가 따뜻해지면 다른 잡균들이 좀 번식하기가 쉬워서 일찍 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 바짝 해버렸네, 이거는.
아이고, 그냥 안 보이니까 혼자 그냥 핸드폰 들고 <laughs> 드릴 들고 이게 돼.
<laughs> 근데
이야, 이게
이게.
이거 거기만 하면 다 하나?
몰라.
다 했을 것 같은데.
아니요, 더 있어요.
한 줄 더 있어?
응.
두 줄이야? 빨리 하고. 이렇게 하면 언제 딸 수 있어요?
내년에 이제 봄에 세워가지고
내년 봄에 세워가지고,
세우면은 가을에 따더라고요.
가을에 따고.
응.
봄에도 막 세울 때 나오지? 몇 개나.
나오는 거, 응, 몇 개는 나온대, 여름에 같을 때. 세우고. 이걸 땅땅 두들겨서 세워야 된다대. 울려줘야 된다.
땅땅 두들겨. 예. 땅땅 두들겨도 좋고 그냥.
응,
그렇지. 충격을 받으면 조금 더 균들이 놀래가지고 그냥 푹푹 나오는 거야.
응, 응. 근데, 응.
야, 물에 그냥 푹 적시면 좋은데 안 되면
물을 안 주고 하면은, 응,
비를 맞추면 되는데 하늘에 맡기면 조금
그냥 우리는 자연 그대로 먹는 거야.
좀 덜 나고. 그렇지. 참 그대로 먹는 게요.
괜히 물 주고 뭐도, 응.
여기 하나 더 있네. 중간에.
그러니까, 어디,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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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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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물 주고 뭐고 하느니 그냥 그대로 해서 먹는 거지 뭐.
그지.
갖다 파는 것도 아니고.
없어도 돼. 이게 뭐 없어도 돼. 충분해. 오케이.
팔잖아.
예, 예.
응.
아이, 그래, 우리끼리 먹는데, 우리끼리 먹기 너무 많아.
우리끼리, 우리끼리 먹는 건데. 응.
팔기도 해야 되는데. 야, 귀농 귀촌하는 사람들 이런 거 하면 좋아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